나이스.
아,
라인 부자인데? 팔아봐. 라인 부자야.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나 메이 없어. 어이.
아, 우리 다 넣었네.
하나 더
나이스.
아, 어,
넣었다.
서로 다 넣었다. 라인 피. 야타피. 야타 컷. 오야, 피나, 피나, 야고
와!
아, 프리필!
개뻔하죠?
라인 피.
야, 아 이거
아이고, 와, 뭐야.
이거 안에 있었는데.
짠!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짠! <laughs> 나이스!
어.
어, 잡혀.
라인 부자. 라인 맞춘데?
아, 아,
다 넣었다.
나이스.
아,
파이팅.
그럼 록시의 뜻은 뭐죠? 혹시 록시? 죄송합니다. 파이팅.
에?
헤타 드론님이 네 얼굴이에요, 안 되지?
어, 어, 네.
야, 메이 있는 거 같지 않아?
층 메이.
에이.
아, 메이가 있네?
아, 메이 좋아. 어우, 야, 나갈 뻔.
메이, 메이 원딜에
라인 가드 내리는 순간 바로
역전선 됐네요.
삼 일.
부자 내기. 나이스.
어, 아, 나 빠졌다.
빠졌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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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들어와?
힐 빠졌어.
오, 그치?
야, 라인 방벽 계속 깨봐.
라인 방금 깨지는데?
라인 부자, 라인. 라인 부자인데? 라인 반피.
주방 빠졌어.
힐 빠졌어, 힐 빠졌어.
라인 부자.
피관리 좀.
어이구.
아, 이거 너무 이상하다. 야, 야타피.
죽어버렸다.
어, 미친! 돌진을 막네?
라인 케어 가능함?
라인 케어.
아, 미친!
어, 힐.
힐 밴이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 씨발, 좆됐다. 야, 다 오는데?
나이스.
아, 살았다. 오케이.
야, 잘해.
자리야, 자리야 많이 남아있다.
야, 초월 돌아. 선초월 하자.
저, 저기, 저기 망치 있어요, 망치.
왼쪽에 메이, 아, 왼쪽에 뭐 하나 더 있는 거.
망치 있다고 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초월도 있어요. 우리 피 관리하고. 야타필. 라인
나 비트
야사
부자예요.
있어.
뜯에서.
상대 선초월 들어왔다.
어,
킬 수 있나?
어.
아, 나 얼렸어. 나이스. 아, 나 근데 비트 못 봤는데? 갈려서?
와, 몇 초 동안 어는 거야, 이씨.
실화냐?
아니,
자탄, 뭐, 자탄이랑 못 뺐지? 자탄이랑.
탄이랑 메이궁이랑.
에이공.
여기도 초월 뺐잖아.
망치 있어, 망치.
비트 있겠다, 비트.
확인. 우리 데리고 올게요.
오케이. 힐 밴 조심해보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라인 부자.
이번 판 이기면 만 원.
얼마 있어요?
라인 부자 계속.
벽 빠지면 자탄 갈게, 이거. 미치겠다.
자라피. 라인 부자. 주방 빠지고. 라인 부자.
중앙 뺐다. 나이스.
나이스.
앙 개버티.
라인 부자, 라인, 라인 부자 가자.
나이스.
하나,
자라
기모티 기모티
하나, 하나.
셀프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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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라
따라, 따라, 따라.
자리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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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부자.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와우.
탱커장인 주루 싫었다.
라인 캐리.
이걸 다 덮이네. <clears throat> 메이 벽 빠지는 거.
오케이. 쫄지 말고. 할 것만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야!
아!
뭐 뭐 뭐 뭐야 뭐야.
고맙다.
그쵸, 뭐, 뭐, 뭔 소리 난 거야.
이 자탄 자폭하면 될 듯.
알았어. 천천히 하겠습니다. 야, 메이 부자, 메이 부자. 요, 조사.
예, 선철.
점프를
메이 벽 빠졌다.
자라 왼쪽에 붙어있다.
여기 망치 있다.
라인 부자, 라인 부자. 아, 기다렸다가 쓰게.
혼자, 어, 뭐야, 이거 먹은 거 아니야?
또 또 또 또 또 또.
야, 이거 폈는데 아, 나 얼었다.
야, 나 또, 나, 아, 나와봐, 데미야.
아, 이게 삐달로 뺐다 갈게. 다음번에.
아, 부자인데. 자, 자, 주면 안 되네. 잡혀요.
어, 메이궁 먹는 거 아니면
캠 각도 별로라고?
아니, 나 근데 이거, 나 뭐, 뭐, 먹은 거 같은데, 왜 안
정면 보단 나을걸?
이번에 메이 벽 빠지면 쓴다, 이거.
바로 막기 어려 막기 어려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힐 밴 받았어요?
우리 라인 힐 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야, 잘해라, 라인.
우리 피관리 피관리.
집 앞 피 관리 좀 하고. 여기서 이제 벽 깔리는 거 조심해야 돼. 라인 부자다, 지금.
아, 벽 때문에.
나이스, 잘 잘랐다.
어, 이거 안 되나?
잡았나?
아, 그러니까.
야, 버틸만한데?
썼는데.
때려봐, 때려봐. 라인 부자, 라인 부자. 라인, 라인, 라인. 왜 빼, 왜 빼, 왜 빼.
아, 자리야도 피반, 자리야도 피반이야.
메이도 필, 메이도 필.
제 탱커들 피 관리 안 돼.
라인 부자, 라인 부자, 라인 부자. 맞돌, 맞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필, 필, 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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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밀었다. 비트 뺐어요, 상대.
좋았다, 좋았다.
비트 뺐어, 상대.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라, 라인님, 내가 뒤에 있다가 자폭 날릴 테니까 망치 쓸래요?
선철 할게, 선철.
아니요, 이거 어차피 그거 해도 막힐걸? 주방제방 빠질 때 써요, 이걸. 쓸 거면은. 주방제방 빠질 때.
어.
둘 다 빠지고 써야 돼.
야, 라인 부자, 라인 부자.
주방 빠졌고.
주방 받았어.
중앙 뺐다, 일단.
명 받았다.
라인 부자인데? 팔아봐. 라인 부자. 다 넣었다.
하나 더.
아, 나 진짜 없다.
제발!
아, 이거 안 된다. 망치 빠졌어.
망, 망치뽕, 메이공,
망치궁, 메이궁, 자탄.
아, 실패. 들어오네, 진짜.
루탄 잡, 그리고,
와.
그거 살짝 인정.
아, 저기 씨.
뭐 우리 브리기테,
이거, 근데,
이거 자폭 쓰지 마봐요. 그냥 자탄 자폭 모아서 가야 돼.
어, 오케이.
한 턴 확실하게 가야지.
브리기테 데리고 갈게요.
근데 우리가 탱킹을 잘해야 된다이.
근데 이 층 하나 포지션.
할 때 신경 쓸 거 많아. 메이 무조건
오, 야, 야, 야. 뭐야, 약간.
힐 밴 먹었어요?
아, 진짜 엿같네.
아, 진짜 메이 개좋았네.
이거 아니면 브리님 야타 가능? 하고 내가 하나.
아니면 야, 아, 파라를 하나 넣어도 돼요, 파라를.
브리기테, 우리 브리기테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에이 브리
어, 잘못 쳤다.
살리고 일단 이대로 가자.
아, 아나 이 층 왔어. 아, 아, 아. 발사해요, 그거.
야, 하나 피.
쳤다 같은데?
와, 잘 넣어. 이렇게 하고 라인 케어.
중앙 뺐다.
라인 부자.
시간이 너무 안 된다. 가자.
뭐야, 얘.
라인 부자예요.
아!
케어 되는데? 기다려봐.
어.
제발!
아.
조금만 버텨봐. 나 아, 진짜 털차한데?
라인만 피.
어, 야, 해봐.
아, 라인 피, 라인 피, 라인 피.
잘해보자, 라인.
그다음 메이였거든요? 나이스.
야, 뒤라인, 뒤라인. 라인님, 뒤에 라인 부자.
뒤에, 뒤에.
켜줘.
Nice, nice, nice.
아, 잘 앞에, 잘 앞에, 잘 앞에.
잘했지?
나이스
오.
자, 잘했다.
납치. 아, 이거 자탄 걸게, 이번에.
확인. 자, 초월 한 번 더 채우고 있어.
바로 건다, 이거 벽 생각 안 하고.
얘 맞지? 오른쪽으로 메이 나온다.
네.
나이스, 하는 것다. 나이스!
나이스.
밀었어. 야타, 야타, 야타.
일 밴 봤어, 일 밴 봤어, 일 밴 봤어.
야타 필? 아나도 피반? 힐 다 피해, 그냥. 야타 잡을게. 야타.
따라, 따라, 따라.
자리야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따라 피.
이속 킬게.
이서검, 이서검.
뛰고 있어.
알았죠.
나이스.
잘했다잉.
아, 그냥 메이벽 생각 안 하고 해도 되겠다.
그냥 뭐, 다쳐도 그냥 안 쫄고 가면 될 듯.
시간 남기고 밀 수 있을까, 우리가?
어, 이겨야 되는데, 이번 한타.
내가 망치로 변수 만들어 볼게, 이거.
자, 선철할게요. 라인 부자다.
안 밀어려.
아, 뒤 둘러오는데.
하나 다 넣었다, 하나 다 넣었어.
나이스. 서로 다 넣었다. 라인 피.
야타님 선초월이요.
오케이.
불이 보자, 불이 보자. 그랬죠.
앞에 루시우.
루슈, 루슈, 루슈.
슈 반응?
아, 님들 상대 아나 빼고 브리기테 나왔어요.
필, 필. 확인.
선철 할게요, 선철.
이거 자폭 채우자.
우리 자자 있어, 자자 있어.
사면 말해줘.
네, 이번에 근데 메이궁, 메이궁 있지 않.
디바님 앞에 가서 다 채워봐.
자폭 채워야 돼, 이거.
어, 다 붙였어.
얘네 오른쪽으로 온다. 어, 정면으로 오네.
라인 부자.
선초월.
선철 줄게요. 야, 자라 피일이었다.
아, 똥주 개새.
자라 살렸다잉.
했어.
화물에 라인 부자.
라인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안 돼?
브리 부자 라인.
어, 에바다.
라타필 라타 컷. 오야 시나이 시나이 한번 해볼게.
와!
야 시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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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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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존나 아쉽네.
아 진짜 메이 족같다 진짜.
저 절제가.
어, 메이를 저렇게 빡치게 쓸 수가 있네. 이기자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도메이네.
아, 메이 개. 우리 기절!
아 브리 부자.
우리 컷.
야 브리 대절.
아 들어갈 때 벽에 갇힌 거 조심.
어, 벽에 있다.
내려!
어 뭐야 이거.
어, 메이 개 싫어.
진짜 메이 존나 싫다.
메이 튀게.
좋아.
메이 고드름 들고 있어. 오케이 조심해.
상대 방벽 별로 없어요.
야타인데? 야 왼쪽에 메이랑 루시우. 메이 뭐 메이 봐. 메이 벽 빠졌.
메이 왼쪽에 혼자, 메이 시트 빠지.
빠졌다잉. 라인 부자다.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얼기 싫어! 까비.
제발.
아판 있어.
아!
어, 개 아파.
개색.
라인 힐 줬어. 나이스 비트.
아, 메이 이 층 올라간다.
아, 이거 나 죽을 뻔.
어!
어, 진짜 메이 존나 사기네. 또 혼자 할 거 아니야, 저거.
이 층에 메이 오. 메이 반피. 메이 이 층에 혼자야.
어, 메이 필. 메이, 아니, 주방 받았어요, 상대.
우리 정면 쪽으로 가죠. 갈아보자.
어씨.
갈아봤지? 라인 켜. 아, 초월 있어. 선초라. 랠리 올리면서 앞으로 당기자. 그냥 이거 이번에 메이 무시하고.
렐리 켰어요.
라인 부자다잉.
라인 방패.
야, 프리필!
개뻔하죠?
라인 필.
똥 야, 아, 이거.
아이고, 아, 뭐야.
이거 안에 됐어.
따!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따! 따! <laughs> 나이스.
와우.
어, 자폭?
나이스.
미안, 이거.
메이, 메이, 메이.
나 이쪽에 메이.
야, 메이 이 새끼 잡아.
아, 미안, 미안. 집중 안 했다, 이거.
어. 괜찮, 괜찮. 우리 자탄 있다.
아, 이거 근데 쟤네 수비공 있겠지?
자리야 공 있을 거야.
아, 우리 자도 안 되는데.
막 써서.
아니면, 마타탕 걸어, 걸고 서로 그냥 공만 붙이고 싸움을 해. 라인 부자.
직결 피고 온다. 어, 쏘리.
붙었다잉.
아, 뒤에 메이. 아타다 걸, 걸었어, 그냥.
루시우 부자인데? 타라 부자, 타라, 타라, 타라. 타라.
막혔다, 나. 망치 돌 수도 있다.
볼수 있거든요.
자. 루시필, 루시필.
루시오 필. 오른쪽에 메이.
직결 돌았다.
라인 타라.
그 라인 케어 가능?
타자.
화났다.
나이스. 와, 괜찮다, 라인.
와, 씨, 미친.
나이스.
진짜, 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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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야, 화물 밀린다. 화물 밀려요?
야, 활.
화물 야타.
저 컷이야.
나타필.
저기 망치 있다, 얘들아. 망치 있어.
한 잡고 가자.
확인, 확인.
망치 있대.
우리 자탄 있고, 우리 자자 되겠다, 이거.
나이스, 저기 벽 빠짐. 야, 메이 반피.
앞에다 걸게, 이거.
네.
우리 부자.
불이 없다, 상대.
죽었어요.
메이 죽었어, 이거.
나이스. 에, 메이,
잘 잡았다잉.
와, 나이스.
메이, 메이, 메이.
에이, 메이.
살아라. 예,
나이스.
아, 나이스. 메이 궁 빠졌다.
야, 일단
야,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메이 개.
여기, 여기. 오른쪽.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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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야타, 야타 정면에. 뭐, 안 되겠다.
우리 라인 망치 돈다.
이번에 초월 차면 말할게요. 초월 차면 저가 손초월이요. 아, 이거 초월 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초월 한번
네. 천천히 먼저, 오케이.
메이군 조심.
라인 부자.
아이고, 내가 죽었다.
살릴게. 라인 부자다. 라인 부자. 라인 맞춘데? 다 넣었어.
아, 아, 아깝다, 정면.
나이스.
아, 이러면 진짜 아깝다.
나이스 디바. 이거 디바가 어그로 개잘 끌었다.
자리야 잡죠?
또 하나 잡지 마요.
아이, 나 이거.
앞지 마봐, 앞지 마봐. 나이스, 이거. 근데 그거 뺐다.
아니면
이게 뺐다.
자탄 채워볼게요, 앞에서 좀만.
오케이. 아.
저희 수비궁 없어요? 우리 아타 이번 턴에 잘하면 차겠다.
우리 자폭 있고.
이런 좀 빠지.
야, 쟤네 라인 바꿨다.
네.
라인군 빠졌고, 그 다음에, 뭐냐. 자탄은 돌 것 같은데?
아, 이 자라디바 콤보하면 되겠다.
삼, 삼.
찼어, 이거.
아, 나 죽었다, 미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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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이고.
아.
어, 뭐야.
뭐야? 터졌다.
넣을 수 있나?
어.
와우!
나이스!
오? 나이스.
천천히 해볼까?
천천히, 천천히 해봐. 풀차. 한번, 아니, 싸워봐, 싸워봐.
천천히 하면 돼.
잘해보자.
아,
앞으로 나가봐, 앞으로 나가봐. 잘해보자.
에,
우리 라인 가고 있어.
바라 피반?
자라보자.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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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브리, 브리, 브리.
방매 빠지.
야, 다리 케어해줄게.
바라 케어가는? 나이스.
나 타고 감기.
천천히 해, 천천히.
네, 라인 온다, 이제.
확인.
어, 우리 디바 터졌다.
그렇다. 어, 나이스. 잘 붙었는데? 라인필, 라인필.
아, 나
어, 이거 이건 좀.
아, 개깝. 다리야?
아, 오반데.
막턴 갈만한데? 나 이거 자탄 돌거든, 뭐?
아, 다 빼봐. 살면 돼. 뒤로 빠져봐요, 라인은.
할 수 있나?
근데 자탄 돌거든,
아!
아, 나 케어. 아이고.
못 갈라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빼봐, 빼봐.
나 이거 초월도 좋은데.
빼, 빼, 빼봐. 아, 너무 아깝다.
아, 진짜 까비. 아, 이거 한 턴만 제대로 막으면 돼요.
이거 자폭 기다려볼게요. 자폭 기다려볼게.
어, 저,
저 집결 있어요.
앞으로 빨리 가자, 이거. 자탄, 자폭 모아가지고 빨리 가자.
어, 한 턴, 한 턴이야. 빨리 빼.
자폭, 자폭, 자폭 모아야 돼요, 자폭.
가라, 가라.
코너에서, 코너에서, 코너에서.
어, 자라, 자라디바 콤보.
거기, 여기, 코너에서.
자폭 찰라나?
어, 이거 에바다.
오케이.
담턴 가, 담턴 가, 담턴 가.
아이고, 화물 홀딩 하나 줄게, 이러면.
막턴 가면 돼. 진짜 막턴 가면 돼.
홀딩하다.
찐막 가면 돼, 찐막. 직결 키면서 가요.
오케이, 오케이. 집결 아꼈다.
막턴이다.
저기 망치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나가자. 빠르게 나가야 돼.
막, 찐막.
렐리 켜요, 렐리.
쉴게요.
우리 라인 따라, 우리 라인.
라인 부자, 라인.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잘 막았다.
자탄 막아도 돼.
다 막았다.
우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집중해봐, 집중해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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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니, 안 끝났어.
야야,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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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퍼.
우리도 씨 나인 조심해. 내가, 내가
아, 아직 안 끝났다.
야, 자리야 잡아야
살아 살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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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돼. 자리야 잡아야 돼.
살아 살아 살아.
다 정리해봐, 다 정리해, 다 정리해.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야야야, 이거 이거 레킹볼 비빈다 이거.
나오 거점 오고, 무리하지 말고 거점 오고 남자잉.
온다 임마.
어, 씨발. 아, 레킹볼, 레킹볼.
야, 레킹볼아, 레킹볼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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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발.
아, 나이스.
아, 존나 잘하네. 진짜.
아.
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이거 유튜브 각 인정? 와, 야, 돼지 분쇄 기절 몇 회야? 이십팔 회?
개잘하잖아.
와, 돼지 분쇄 미친 이십팔 회. 야, 신기록이다.